이게뭐야, 돌고 도는 인생. 오늘도 흥미로운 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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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금치 커리. 이 형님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. 요리 실력이 없어 퍼포먼스로 때우는 거 아니냐던 이 형님, 그쵸. 그 퍼포먼스로 유명해져 가게가 야외에서 실내로 이동해버렸죠. 그쵸. 싸버리는 형이라 이 말이죠. 쏠 수 있어. 물을 갈기고 불을 올리니 그쵸, 뜨거운지 방방 뛰고 있죠. 재료 갈기는 어아아. 시금치 조사 넣은 거 넣어주고 마구 섞어줍니다. 안 섞이곤 못 버티겠죠. 소스 싸버리는 것마저 상당하죠. 제가 저 정도는 됩니다, 형님. 이렇게 계속 갈겨주면 커리가 매우 크리미해지는데, 근데 이렇게 안 해도 크리미해질 건데 왜 이러냐고요. 아티벨 형씨야. 아, 방심한 틈에 전멸 갈겨버리죠. 미치겠네. 접시 가져오는 것마저 염병을 하네 이거. 염병한 접시에 가득 담아 내어주면 끝 아니죠. 이 위로 치즈 올려주고 dosa에 찍어 드십시오, 형님들. 이건 맛있을 겁니다.